어, 일단 오늘 쉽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이겨서 네, 기분 좋고요. 그 네, 밴 픽적으로 좀 완벽하진 못했던 것 같아서 네, 그런 부분 수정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오늘 경기 이겨서 좋고 저희가 더 잘할 부분이 보이는 것 같아서 더 발전해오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 오늘 밴 픽을 할 때 상대가 좀 잘하는 픽들을 네, 많이 줬던 것 같아서 사실 네, 피엑스가 그런 게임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번 맞대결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<laughs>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, 쉽지 않았던 것 같고 네, 밴 픽적으로 좀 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.
뭐 상대가 공격적으로 하는 것도 하는 건데 그냥 저희가 좀 견적을 내는 거에 있어서 아직 실수가 나오기도 하고 정확하게 짜이지도 않아서 앞으로 좀 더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뭐 그때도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뭐 상대할 때도 잘한다고 느껴졌고요. 그래서 충분히 네, 잘할 수 있는 팀이라고 느꼈고 어, 그래서 좀 재밌었습니다. 그래도 상대하는 입장에서 이제 상대 입장에서 선수들을 보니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떤 강점이 있는 거고 그걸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습니다. 그 스틸하는 부분 장면들이 오늘 좀 많이 어, 중요한 장면들이었는데 거기서 저희가 시간을 좀 많이 벌게 돼서 일단 스틸을 하게 돼서 기분 좋았고, 근데 사실 저희가 초반에 좀 실수가 좀 많았던 것 같아서 네, 그냥 뭐 대회라서 이제 기분은 좋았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 돌아가서 좀 다시 돌아볼 생, 어, 네, 되돌아볼 생각입니다.
기본적으로 아칼리가 충분히 나올 만한 매치업이라고 생각하고 조합을 봤을 때도 아칼리를 뽑기 편했던 것 같은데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일 렙에 좀 아질 입장에서 사고가 나고 시작한 라인전이라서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 어, 아칼리가 총검 타이밍 때 힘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좀 앞으로도 계속 자주 볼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아칼리가 이제 총검이 다시 생긴 이후로 좀 좋게 보고 있는 편이고 어, 아칼리를 선호 안 하는 건 이제 총검 나오기 전에 그냥 암살자인데 데미지가 없고 들어가면 죽어서 선호를 안 했습니다. 어, 저는 오리아나 대 라이즈가 어, 그냥 라이즈랑 오리아나 이게 몇 렙 때 누가 더 힘이 좋고 뭐 그런 부분 같은 거 생각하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오리아나가 좀 더 선호될 만한 상성은 맞지만 밴 픽적으로 좀 더 좋은 게 있다면은 감안하고 할 수 있는 매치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일단 이제 대회에서 세 게임 정도를 이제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게임 이해도가 다 높다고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라인전도 다들 잘한다고 생각이 들었고, 어, 제가 원하는 방향은 이제 서로 티어 정리를 잘 해서 네, 결국 이제 끝까지 좀 경기, 어, 마지막 경기까지 가서 네, 올해 좀 좋은 성적 내는 방향을 잡고 있고, 네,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잘 조율하면은 충분히 좋은 성적 낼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아무래도 감독님이 느끼기에 있어서 제가 느끼기에는 음, 확실히 어, 미드를 나오 그 미드 출신이셔서 미드 구도에 대해서도 크게 딱히 갈린다거나 그런 건 없고, 어, 그냥 개인적으로 오랜 시간을 함께 한 건 아니지만 그냥 앞으로 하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오늘 좀 나온 실수들 다 같이 선수들이랑 복귀해서 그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, 해보겠습니다.
네, 어차피 오늘 경기 뭐 실수가 나오기도 했지만 어, 어차피 아직 초반이고 나중 가서 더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 나온 실수들 보완하고 발전해서 다음 경기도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